엠비엔과 함께하는 천사가 전해주는 황금 도시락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도 음. 천사가 전해주는 황금 도시락과 관련해서 도움 말씀 해주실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적십자사 홍보대사를 맡고 있는 강원석 시인입니다.
네, 강원석 시인의 시는요, 인기가수 태진아 씨, 변진섭 씨, 뭐 추가열 씨가 노래로 또 이렇게 부르셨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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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외에도 지역사회를 위해서 좀 재능 기부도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시를 통해서 이제 그 인문학 강연이나 또는 이제 시낭송을 통해서 적절한 곳에
네.
어.
음.
재능 기부를 하고 있고요.
예.
네.
최근에는 그 우리 코로나 일선 현장에서 고생하시는 의료진과 그리고 또 적십자 자원봉사원들을 위해서
네.
예.
정말 이분들의 마음을 좀 위로해 드려야 되겠다 해서 시를 지어서 헌시를 했는데
네.
아.
세상은 기억하리라라는 제목의 시를 헌시를 했는데
어. 네.
예.
감사하게도 이제 저와 뜻을 같이 한 그 작곡가,
예.
네.
요즘 대세 작곡가인데요. 알고 보니 혼수 상태라고. 예.
예.
그분들이 또 재능 기부를 해주셔가지고 어, 좋은 노래가 탄생을 하게 됐는데 그것을 또 감사하게도 어, 우리 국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는 윤복희 선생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어, 저희들이 한 이 재능 기부가 더 이제 빛을 발하고 있는 것
네. 노래로. 예. 오. 네. 음. 빛을 발하는.
예.
같습니다.
그 따뜻한 마음은 이렇게 서로 다 알아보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따뜻한 나눔의 현장 만나볼 텐데요. 어떤 또 나눔을 하고 오셨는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코로나 위기에 따스한 위로가 되어주는 황금 도시락!
그 오늘은 경상도로 가셨네요.
창원에 왔습니다.
네, 오늘 도시락도 기대돼요.
네, 오늘 또 어떤 소상공인분들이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셨을지 너무 기대가 돼요.
네.
기대가 되죠?
네.
지금 창원의 손맛 좋은 소상공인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준비한 음식이 있어요.
예. 어!
네.
김민지 선생님이 또 이벤트를 준비했군요.
네.
야, 오늘 기대가 됩니다. 가보시죠! 야!
이제는 그 도시락 도시락이지만 디저트도 너무 기대가 되는 거 있죠.
<laughs>
이젠 도시락이 아니야, 그리고.
냄새가 나, 냄새.
일 인분이 아니에요.
빨리 와요, 빨리.
<laughs>
<laughs>
진짜로.
식사했습니까? 아유, 사장님. 드디어 제가 중국집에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요즘 어떻게 지금 잘 되고 있어요?
네.
아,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지금 그 저희 집 가게 보시다시피 매장 위주로 영업하는 가게다 보니까 손님을 제 정상적으로 못 받고 있죠.
네. 아. 아니, 그래도 이게 중국집은 배달 때문에 조금 낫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저희 집은 이제 배달 아. 매출보다 매장 매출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아,
아.
운영하고 있었는데 지금 매출 떨어지다 보니까 배달도 지금 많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코로나 이 위기를 어떻게든 이게 잘 극복을 해나가야죠, 사장님.
요즘 중국집도.
그 국민이 주신 기부금으로 또 이번 일에 동참하게 됐다고 하는데
예, 예.
네.
맞나요?
예, 맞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참여하게 되셨어요?
아, 제가 원래 봉사활동을 한 달에 두 번 정도 코로나 터지기
아,
음,
전에는 계속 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한 일 년 정도를 못 하다 보니까 이번 대한적십자에서 어, 도시락 나눔 행사를 하- 한다고
아,
네.
해서 예, 이번 참 좋은 기회라서 몸도
좋은 기회네요. 예.
네.
좀 건질건질하고
<laughs> 네.
봉사를 안 하니까. 사장님, 황금 도시락을 저희가 만들어야 되는데 그 안에 들어갈 이게 사장님이 주실
네.
예, 칸쇼새우.
음식이 뭐죠? 깐쇼!
새우.
깐쇼 최고! 야, 내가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저희가 도시락으로 한 번도 구성한 적 없는 메뉴예요.
아, 그래요?
저거 도시락 반찬으로 너무 좋죠.
네. 너무 기대돼요. 먹고 싶어요.
어.
<laughs>
맛있겠다.
와, 마파두부에 탕수육까지.
비싼 깐쇼새우로 또,
아, 오, 오, 무거워, 무거워.
어떡해요. <laughs> 엄청.
사장님, 덕분에 저희가 정말 정성스레, 이번엔 더욱더 정성스레 도시락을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요, 여기.
우리가?
와.
이야.
아유,
자, 황금 도시락에 들어갈 반찬들이 준비가 됐습니다.
네, 와.
아, 근데 선생님, 선생님 이벤트가 뭐죠?
<laughs> 네. 어, 저는 이거예요. 짜잔!
짜잔! 야,
연어.
연어예요?
네.
어르신들이 이렇게 부드러운 생선 드실 수 있도록 오메가쓰리가 풍부하고 비타민 A가 풍부한 연어 스테이크를 준비했고요.
네.
전복은 원기회복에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전복.
네, 그래서 전복구이와 그리고 파스타 샐러드, 그리고 에그 스크럼블, 등심치즈 돈가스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음.
야,
이야. 와, 도시락 원래 칸이 저렇게 많아요? <laughs>
야, 황금 도시락 완성!
세상에.
아, 자, 그리고 또 선생님이 준비한 간식이 있다며요.
저 어디서 주문할 수 있죠?
네, 이렇게 어르신들이 이렇게 식사뿐만 아니라 맛있는
어머.
어머,
사과자야.
디저트도 좀 드셨으면 좋겠어서 저희가 황금 도시락이니까 이렇게 금을 조금씩
너무 예쁘다.
세상에.
올렸어요.
진짜 황금 도시락이네요.
와, 보석, 와. 우리 어르신들이 감동을 너무너무 받을 것 같아요.
네.
야, 자, 그럼 빨리 우리 배달하러 가시죠.
네, 배달 갈까요?
오늘은 철가방입니다.
네.
아, <laughs> 중식이 들어있으니까 또.
어, 진짜네?
<laughs>
배달 왔습니다. 문 열으래요.
네.
아, 예.
식사하셨습니까?
식사했습니까?
들어오시소. 내 못 일어서 내가
아이고. 네.
아, 예, 어머니. 아유.
들어오시소.
예.
어머니 여기 좀 앉아도 될까요?
예, 들어시 앉아 있어서.
어머니 이거 다리가 많이 불편하신가 봐요.
예, 이제 어디 자고 이제 저리 가서 자고 그 이제부터 일로 서면 서면 이제 그대로 괜찮아.
음. 아, 서면 이제 괜찮은데 일어나기가 좀 힘드시군요.
예, 앉을 때 또 힘들고 팍 주의 앉아야지.
음. 언제부터 이렇게 안 좋았어요?
다리는 좀 오래 아프기는 됐는데 한 칠, 팔 년 됐어요.
음.
아픈데.
아이고.
칠, 팔 년.
그럼 요즘 또 코로나라 또 그 마을 주민들도 잘 못 만나겠네요.
예, 안 오비?
음. 안 오구나. 코로나니까 또 이웃들끼리도 이렇게 만나질 못해요.
아, 그리고 몸이 불편하시니까 매 끼니 챙기시기도 어려운 상황이실 것 같고요. 예.
뭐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 뭐 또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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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한 일주일 먹었는데.
네.
아, 일주일 먹으면 안 돼.
짠!
상해. 안 돼, 안 돼. 바로 먹어야 돼.
일주일째 먹으면 안 돼요, 어머니.
아이고.
이렇게 단백질 보충하시라고 연어랑 뭐 기력 회복에 좋은 전복, 두부, 이렇게 치즈 돈가스 여러 가지.
예. 골고루 다 들었네요.
골고루.
어, 골고루 다 있어요.
예. 골고루 다 들었네요.
어, 골고루.
네.
참 감사합니다. 고맙고, 예. 무슨 말로 내가 다 하고노. 보답을 못하고, 참, 참, 이리 자주 이랬다, 이래서 감 뒤다보고 이렇게 하게 너무 말로 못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게 지내주시는 게 보답이죠, 저희한테는.
네.
어머니, 그럼 건강하셔야 돼요.
예,
네.
예.
고맙습니다. 건강하고 내 어쨌거나 이 도시락 먹고, 다 잘 먹고, 건강하고 내 힘내서 저 그래 할게.
예.
우리 국민들도 전부 다 힘을 내갖고 코로나 이겨냅시다.
예.
네.
예.
이겨냅시다. 어, 화이팅!
예, 예.
화이팅!
아, 어머니,
예,
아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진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진짜 다 이겨내고 건강하게 잘 살아야 되는데.
배달 왔습니다.
예.
아유, 식사했습니까?
네.
<laughs> 아이고. 어머니, 저희 여기 좀 앉아도 돼요?
예, 내가 정상
아이. 어머니, 이게 몸이, 허리가 좀 안 좋으신가 보죠?
다리도 수술 두 개 다 했지.
아.
이렇게 또 오래됐는데도 혼자 수술했는 게 오래돼 또, 또 아프네. 오래돼도 아파.
아. 어머니, 어떻게 지내세요, 저?
음, 뭐, 뭐, 나갈 때도 뭐, 뭐, 없지만은, 다리가 아파서도 뭔데 못 나가고, 다니는데 동네에서 다 살아.
응. 아.
그래 지내지. 뭐, 뭐 하고 싶으면 나가 이제 못 나게 아무것도 저 힘도 없어 못 나가고, 할 수가 없어.
아.
그래갖고 뭐, 할 수 없이 뭐, 오면 가면 박스 쪼가리 있으면 한 개씩 주고 오고, 반 말고 막, 그래갖고 세월을 보낸다니까.
아. 아니, 어머니 혼자 이렇게 지내신다고 해서, 우리가 또 이게 소상공인들이 해준 이 황금 도시락이 있어요.
아이고, 고맙고. 사고로 이래 챙기고.
예.
아이고 참 감사합니다. 어쨌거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래만 너희가 남한테 막 지금까지 너무 이리 신경을 쓰고 음. 참 이리 좋은 일을 하고 음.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정말 이렇게 따뜻함이 우리 좀 불편하신 어르신한테 갈 때마다 더 이렇게 마음이.
음.
네, 그러네요. <laughs>
오늘도 백 개가 넘는 도시락.
네, 전달.
자, 이웃의 공허한 마음을 채웠던 그런 현장, 예, 따뜻한 현장. 잘 봤습니다. 이렇게 직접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흔히 우리가 이 저녁 하늘의 노을을 볼 때 그리고 활짝 핀 꽃을 볼 때 아름답다는 생각을 하는데
음. 네. 네.
네.
이 모습을 보니까 정말 아름답다는 <laughs> 그런 생각이
어.
음.
나고요.
네.
예, 우리 어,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 어려운 가정들에게 제대로 좀 전달돼서 우리 사회가 더욱 좀 아름다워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네.
네, 보니까요.
네.
음.
강원석 시인께서는 국회, 뭐 청와대, 행정안전부에서도 근무한 공직자 출신의 시인이시더라고요.
오, 네. <laughs> 네. 음.
게다가요, 그러니까 여섯 번째 시집의 판매 인세 전액을 기부하셨다고 들었어요.
와.
사실 한 십여 년 전부터 꾸준하게 이제 급여의 한 십 퍼센트 정도를 계속 기부를
음. 네.
어, 네.
해왔는데요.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잠시 중단을 했었습니다.
예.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적십자 홍보대사를 맡으면서 다시 이제 기부를 하게 됐고 그것을 앞으로도 꾸준히 이어갈 생각이고요.
네네. 음.
이런 뭐 작은 정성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이 전해질 수 있다면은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과 또 저소득 계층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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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또 기부에 대한 어떤 철학 같은 게 있으셔서 이렇게
음.
예.
음.
주시는 건지 궁금한데요.
우리가 흔히 이제 기부라고 한다면은 경제적인 여유나 금전적인 여유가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 많죠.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내 마음의 여유만 있다면은 얼마든지 기부를 통해서 온정의 손길을 펼칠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음.
네.
합니다. 어, 돈의 액수를 떠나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사과 한 조각을 음. 내 이웃과 나누어 먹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바로 이제 기부의 정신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를 쓰면서 전업 시인으로 살다 보니까 예, 그렇게
예.
쉽지는
쉽지는
예.
않지만, 네.
않지만은 어, 그래도 열심히 이제 따뜻한 정을 나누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우리 예, 천사가 주는 황금 도시락도
그 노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적십자와 엠비엔이 공동으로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데
예.
네.
더 많은 사랑을 나눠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네.
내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